안녕하세요. 무청이 얼만큼 말랐나 볼까요? 십일월 하순에 말린 무청이 지금 이렇게 제법 말랐어요. 절단면에 곰팡이가 생기지 않고 아주 깨끗하게 잘 마르고 있죠. 뽑으면서부터 생겨있던 갈잎도 같이 마르고 있어요. 낮 최고기온 십오 도 이하고 최저기, 최저기온은 살짝 어는 정도의 기후에 무청을 말리면 노랗게 갈변하는 걸 어느 정도 방지할 수가 있어요. 꽃잎이 이미 갈변한 건 말라도 이렇게 갈잎으로 보이지만 속잎은 초록색으로 잘 말랐어요. 화학 제품을 이용한 끈을 사용하지 않고 이렇게 하얀 광목천을 줄로 이용해서 무를 걸었어요. 여기는 맛있는 쌈배추를 말려서 반찬으로 이용해 보려고 이렇게 오늘 새로 걸어서 말리고 있어요. 얼었다 녹았다 하면서 마르면 변질이 되지 않고 겨울철 저장해서 반찬으로 이용할 수 있어요. 볕이 아주 많이 들지 않는 그늘에서 이렇게 말리면 변색이 되지 않고 깨끗하게 잘 말라요. 하루에 잠깐씩 볕이 들어오긴 하지만 거의 대부분 통풍이 잘 되는 그늘에서 이렇게 말리고 있어요.